클럽 롤러힐이네요. 엄청나게 크죠? 헬멧도 있고요. 보호대도 있어서 좋네요. 발치수에 맞게 고르면 되고요. 엄청 커요. 자, 클럽 롤러힐은 자기 치수에 맞는 신발을 고르면 되고요. 짐 같은 거는 바구니를 주니까 바구니에다가 보관하면 되겠어요. 자, 롤러스케이트는 모양도 굉장히 다양하고요. 저는 원래 치수보다 한 치수 큰 거를 착용을 했어요. 아, 진짜 오랜만에 타서 지금 롤러가 굉장히 잘 미끄러져요. 마스크는 착용하고 타면 되겠어요. 자, 장갑은 왼쪽 오른쪽이 분리가 돼 있어서 알맞게 착용하면 돼요. 전 지금 직원분한테 좀 해달라고 했고요. 예, 지금 오른쪽 착용했어요. 자, 헬멧 사이즈도 조절이 가능한데요. 예, 자기 머리 사이즈에 맞는 걸로 착용하면 돼요. 이게 머리, 그리고 손바닥, 그리고 팔꿈치, 무릎까지 보호대가 있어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자, 무릎은 롤러스케이트를 신은 채로도 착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자, 마스크를 끼고 타야 되는데요. 헬멧하고 손바닥하고 팔꿈치 그리고 무릎까지 지금 다 했어요. 롤러스케이트 너무 오랜만에 타서 지금 벌벌벌벌거리면서 타고 있는데, 와, 겁나요. <laughs> 자, 롤러스케이트 옛날에 정말 많이 탔었는데요. 주의사항이 있어요. 보호장비를 반드시 착용해주고요. 어린이와 초보자는 중앙 트랙을 사용하고 동일한 방향으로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용하고요. 안전사고 대비 속도를 줄이고 휴대폰 사용은 자제하고요. 스케이트를 타지 않고는, 신지 않고는 진입이 불가능하고 롤러장 트랙 외 모든 곳에서 스케이팅 금지, 음주 불가, 음식물 불가, 음식물은 지정된 장소에서만 먹고요. 반려동물 동반 입장 불가, 외부 음식물 반입 금지, 소지품 분실에 유의하고 귀중품을 락커에 보관하라. 분실물에 대해 책임지지 않고요. 클럽 롤러힐 건물 전체는 금연구역이라고요.
자, 안전한 롤러 이용을 위한 안전수칙, 준비운동과 이용 후 정리운동, 보호장구는 모두 다 착용하고 스케이트 상태를 확인하고 사이즈에 맞는 장비를 선택 후 이용에 불편함이 없는지 미리 점검하고요. 초보자는 전문가에게 기초교육을 받거나 보호자의 도움과 감독 아래 이용하고 실력에 맞는 기술과 속도로 이용하라. 그리고 롤러스케이트나 보호장구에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 직원에게 직접 반납하라 라고 적혀있네요. 제가 밤에 와서서 손님이 없는데요. 이게 주말 낮이나 이럴 때 굉장히 손님 많을 것 같아요. <coughs> 이게 스케이트가 엄청 잘 미끄러져서 게다가 음악도 좋고요. 좋네요. 자, 클럽 롤러힐 안에 음료나 또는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이게 룸 타입도 있고요. 이게 바 타입도 있고요. 테이블도 있어요. 자, 롤러스케이트 <laughs> 너무 오랜만에 타가지고 지금 벌벌 떨면서 <laughs> 저 막 그 헬멧하고 막 보호구하고 장착하는데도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렸어요. 야, 지금 내일 몸 날릴 것 같은데? 이제 타지도 못한 것 같은데요. 트랙은 한 번밖에 못 돌았고요. 벌벌 떨면서. <laughs> 근데 벌써 목말라가지고 지금 음료는 냉장고에서 픽업하면 돼요. 게토레이 골랐어요.
예,
자, 클럽 롤러힐 안에 철판 요리힐이라는 레스토랑인데요. 이게 철판에서 요리가 가능한 게 어떤 어떤 게 있다고요?
네, 저희 철판으로 요리가 가능한 게 지금 볶음밥류랑 이제 스테이크, 해물구이 이렇게 가능해요.
네. 아, 이게 식사가 지금 여기 보면은 새벽 1시까지 되어 있는데 롤러스케이트장이 밤 10시까지라서 저녁 8시 반이 라스트 오더라고 해요.
네, 저희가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이제 업장이 10시까지밖에 운영을 안 해요.
아, with 코로나는 새벽까지 하는 거 아니에요?
아, 네, 지금 저희가 아직 시스템이 바뀌지가 않아서, 네.
아, 그렇구나. 세트도 있고요. 혼자 주문해도 되는 거예요?
네.
바베큐는 어떻게 나오는 거예요?
바베큐는 제가 그 담당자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어요.
아, 그렇구나. 숯불 바베큐 뭐 이런 건가요?
네, 그거에 대해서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그렇구나.
네.
네, 술도 가능하고요.
네, 술도 가능해요.
사이드도 많고 여러 가지가 가능해요. 잡고 탈 수 있는 게 있네요. 이제 이용을 해볼게요. 와, 롤러스케이트 너무 오랜만에 타서 지금 잘 못하겠어요. <laughs> 얘는 좀 부서진 것 같으니까 딴 걸로 해야겠다.
자, 이 보조기를 하고 한번 타볼게요. 와, 오랜만에 타니까 진짜 다리도 벌벌 떨리고 속도도 옛날에 내 기억만큼은 못 내겠고, 근데 좀 익숙해지면 바로 잘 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게 꽤나 운동이 돼서 <laughs> 내일 몸살 나지 않을지 모르겠어요. 오랜만에 타서 그런지 와, 진짜 땀도 장난 아니고 <laughs> 너무 재밌어요. <laughs> 아, 진짜 오랜만이다. 벌벌 떨면서 <laughs> 좀 시간이 지나야지 익숙해질 것 같아요.